이토를 살해한 것을 하느님의 이름으로 사죄드리오 하지만 대한제국 의병군 참모 중장으로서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이유를 밝히고 싶소 그 이유는 바로 대한의 국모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 을사늑약과 정민늑약을 강제로 체결케 한죄 대한 대안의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죄 대한 제국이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며 세계에 뻔뻔스러운 거짓말을 퍼뜨리며 세계인을 농락한 죄 현재 대한 태평+ 무사한 것처럼 전황을 속이고. 밖으로는 세계 사람들을 모두 속인 죄, 동양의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전인공노의 죄 때문이다. 비고안중군비고안중군은 사형에 처한다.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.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를 살해한 미우라는 무죄. 이토를 쏴 죽인 나는 사형. 대체 일본법은 왜 이리 엉망이란 말입니까? 아 누가 죄인인가? 죽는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기꺼이 받아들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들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그들의 위선과 우리의 진실을 세계에 알려. 싸우는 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? 우리를 벌할 자 누구인가? 나라를 위해 싸웠다. 조국을 위하여. 나라 위에 싸우는 우리 벌할 자 누구인가? 누가 죄인?